400코인씩이고요. 그리고 채수빈 씨가 300코인, 나나 씨가 200코인입니다. 이건 진짜 누가 우승해도 이상할 게 없는 지금 뭐 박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시나리오가 중요하겠죠. 세 번째 시나리오 공개합니다. 블록을 쌓고 해당 질문에 답하시오. 자, 지금 대형 젠가가 대답을 하고 위에 올려야만 100코인씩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누군가가 이게 무너뜨린다 그러면 게임은 종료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겠어요? 효섭 씨부터 하시겠어요? 아니면 가위바위보를 정해서 순서를 정하시겠어요?
나나가 꼴찌였나요, 지금?
그렇습니다.
나나 씨부터 하시죠.
아, 유중혁. <laughs> 예, 자, 나나 씨부터 그럼 역순으로.
<laughs>
네.
자, 그쵸. 이걸 게임을 제가 혹시 잘 많이 해보셨어요?
많이는 안 해봤습니다.